여름방학 동안 점수 확보를 위해 꼭 필요한 개념과 문제풀이까지 이 순서대로 방법대로 보시면 됩니다. 같이 끝까지 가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lc 지원쌤입니다. 이번 여름방학 토익 점수만은 꼭 만들겠다 다짐하고 시작하고 계신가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름방학 동안 여러분의 토익 공부 개념과 문제풀이까지 전부 다 공부시키고 연습시켜드릴 특강을 오늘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이 다짐과 목표 꼭 달성을 응원하면서요. 저도 열심히 강의 준비하고 올릴 테니까 여러분도 꼭 끝까지 따라와 주시길 바라요. 저희는 파트 일 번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면서 리스닝 파트 사 번까지 있죠. 그 사 번에 있는 진짜 문제풀이와 점수 확보를 위해 꼭 필요한 스킬들과 실전 문제들까지 준비를 해놓을 테니까 같이 따라와 주시면 좋겠고, 오늘은 파트 일 번에서도 사람 중심 사진, 파트 일 번이 사진 여섯 장 나오는데요. 보통 그 중에서 네다섯 장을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는 사람 중심 사진 볼게요. 오늘은 이제 파트 일 번 어떻게 사람 있는 사진들을 접근을 해야 되나 그것도 연습을 해볼 거고, 그리고 실전 문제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같이 끝까지 가보시죠. 그러면 파트 일 번 사진은 냅다 보는 게 아니라요. 이제 사진 미리 파악을 하는 또 요 순서대로 방법대로 보시면 됩니다. 먼저 사람 숫자를 맞춰서 보십니다. 사람 숫자 한 사람인지 아니면 두 명 이상 여러 명이 나오고 있는지를 확인하는데, 이거는 뭐 바로 되겠죠. 한 사람이면 그 사람한테만 집중을 해야지 하실 거고, 그리고 한 사람인 거 확인하셨으면 뭐 하시면 되냐면 이 처음 주어가 다 이 사람만을 얘기해 주거든요. 문장 시작에 무조건 이 사람이 하고 시작하니까 이 남자가 이 여자가, 그러니까 주어보다는 그죠? 한 사람보다는 이 사람의 동작부터, 주어 다음부터 잘 들어야지 하시면 되고요. 두 명 이상이면 이제 남자가 하는지 여자가 하는지 그것도 구분해 두시고, 아니면 한 명의 동작인지 여러 명의 동작인지 그런 걸 좀 구분을 먼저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주된 동작은 어, 팔이랑 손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사람 동작이 아무래도 이렇게 발짓보다는 <laughs> 손짓 쪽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받으시고, 시선, 시선이 뭘 보고 있는지 읽고 있는지, 기본적으로 눈 감고 있는 사람보단 눈 떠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걸 확인해 두시고요. 사진에 사람만 있는 게 똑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사물들이 있단 말이죠. 주변에 아무것도 없이 깨끗하게 나왔다고 하더라도 옷이라도 입고 있을 거란 말이죠, 사람이. 그래서 그런 옷차림이나 주변에 있는 사물들이 뭐가 있는지, 그래서 그런 애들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꼭 붙잡고 있는 사물이 아니어도 돼요. 심지어 그냥 그 주변에 있는 사물이라면 다 또 거기 선택지에, 심지어 정답 선택지에도 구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진은 사람에 있으면 사람을 먼저 보시되, 사람을 여기 먼저 봐야 돼. 주된 동작과 주로 하고 있는 상황을 먼저 확인을 하시되, 근데 주변에 있는 사물도 체크는 해주셔야 된다. 그렇다고 너무 구체적으로 막 너무 하나하나 파고 들어가가지고 보실 필요는 없고, 어, 그냥 전반적인 상황을 보시는 게, 일반적인 묘사를 해주는 게 정답으로 더 많이 나오니까 그쪽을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럼 연습해볼까요? 여러분 만약에 이런 사진이 있으면 어떤 걸 본다고? 아, 사람 한 명이나 바로 확인하고 이 사람의 동작, 주된 동작 전화 받고 있는 거 보면서 뭐 하시면 되냐면 옷차림은 안경, 그 앞에 또 만지고 있는 게 노트북인 거 캐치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정답을 듣기도 전에 She's wearing glasses.
아니면 she's answering the phone, 전화 받는다. She's looking at the computer, 시선이 보고 있는 게 computer screen. She's using a laptop, 랩탑을 쓰고 있다. 이런 게 가능한 거죠. 그래서 사진 보자마자 확인을 해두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까요? 얘도 보자마자 사람 한 명이고 뭐 하고 있고 지금 주방이네 확인을 해두시면서 뭐 여기 보고 있는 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식사를 준비하고 있네. 그리고 바로 또 옷차림도요. She's wearing an apron, apron 입은 상태 같은 것도. 근데 뭐도 이제 가능하다. Some containers가 on the shelf, placed on the shelf, 선반에 놓여 있다. 뒤에 있는 이렇게 사물들도 잘 안 보이는 것도 가능은 하다라고 보시고요. 여기 시선이 지금 이쪽에 plate 쪽에 고정이 됐다는 걸 확인하시면은 뭐 she's facing the window, window를 향해 있다. 이런 거는 오답으로 버릴 수 있겠죠. 자, 사진 미리 파악하는 연습 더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바로 사람이 뭐 하고 있는 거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둘 다 공통적으로 큰 동작은 뭔가 작업하는 그런 느낌이네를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놓고 뭐 하고 있는 자세도 보고요. 무릎이 바닥에 있으니까 kneeling on the floor, kneeling on the ground 확인해 두시고 이런 목재, 이렇게 잘린 나무는 tree라고 안 해주고요. lumber 하면 돼요. lumber. 뭐 목재라든가 아니면 자재 이렇게 얘기할 거면 materials 하면 됩니다. 그래서 a piece of lumber, 목재를 만지고 있다. 아니면 a man, the men are, 남자들 두 명이니까 are handling materials, 좀 뭐 material들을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요. 여기다가 some people are looking at the computer screen 보고 있다. 아니면 some people are in the office. Some people, 여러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불러주면서 어, 사무실에 있다 같은 좀 전반적인 상황 묘사해주는 그런 걸 기대하면 됩니다. 이 중에서 그쵸? 이렇게 굽히고 있는 모습도 볼까요? 그래서 one of the men, 남자 여러 명인데 one of the men is, 걔 중에 한 명은 sitting on a chair, 의자에 앉아 있다. 그리고 뭐 some people are, 몇몇 사람들은 두 명 이상이면 some people 하면 되죠. Some people are, 아니면 people are leaning over, 굽히고 있는 자세를 얘기하면서 어, 자세 같은 것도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뭐 보자마자 바로 나오죠. 사람이 한 명인지 여러 명인지 확인하고 주된 자세랑 동작들 뭐 하고 있는지, 시선이 뭐 보고 있는지 이런 거 확인하신 다음에는 꼭 주변에 있는 사물들도 크게 있는 거 너무 막 자세하게 파고 들어갈 필요, 뭐 여기 화면에 있는 게 뭔지 이런 거는 들어갈 필요 없으니까 전반적인 상황이랑 전반적인 사물들 확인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기대를 하시면 되는 정답 표현 패턴으로는요, 사진 묘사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 be동사 현재형에다가 ing가 제일 많이 나오네요. 이거 한국어로 뭐 무슨 시제라고 하는지 들어보시는 거 있나요? 얘가 현재 진행 시제라고 이 사람 그 동작하는 중, 사진에 그 동작이 진행 중인 모습이 포착이 되어 있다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막 우리 사진 찍을 때처럼 <laughs> 어색하게 혼자 서 있는 게 아니라 무슨 동작하는 모습의 사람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 모습이 약간 하고 있다 이런 ing 진행형이랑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그건 어차피 뭐 이게 ing였냐 아니었냐 이런 건 안 물어보니까 파트 일 번에서 그냥 진행형으로 제일 많이 나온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ing가 제일 많이 나온다. 그래서 자주 나오는 표현들 보시니까 사, 사람이 holding a bag 하면 쥐고 있고 잡고 있는 거 얘기하는데 carrying a bag 발음할까요? Carrying a bag, carrying a bag. 가방 메고 있을 때도 carrying a bag 하면 돼요. 얘가 이고 지고 나르는 거 말고도 메고 있다 이런 뜻도 있는 거. Reaching for도 팔이 뻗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Reaching for a product 하면은 제품을 잡으려고 뻗는 모습 같은 거 자주 나오는 표현이랑 그리고 손이 여러분 handling이거든요. 여기 handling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 다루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이렇게 제품 같은 거를 갖다가 잡고 있으면 a woman is handling a device. 뭐 기기 같은 걸 handling 한다 이러면은 뭐 쥐고 있다, 다루고 있다 이렇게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Handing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 건네주는 게 handing the product 하고 얘기하면은 제품을 건네준다 하면 되네요. Handing, 뭐 giving 갖다가 주는 거 giving a bag, handing a bag 하면 갖다 준다, 건네준다. 그리고 강세가 뒤로 가는데요. Adjusting, 아이고, 저 세게 하시면서 세 박자로 adjusting, adjusting 하면은 조정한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touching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Touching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돼요. 일부, 일부러 그쪽을. 그래서 adjusting 하고 얘기하면은 조정을 한다. 어, 뭐 adjusting the height, 높이를 조정을 한다라든가 adjusting 아니면 옷 매무새도 adjusting a hat 하면은 hat을 조정을 하고 있을 거면은 매만지고 있어야 touching을 하고 있어야 되는 느낌으로 기억하시고 using 하면 어떻게 하는 거? 사용하는 게 이제 using 하면 되겠습니다. 쓰고 있다. 그래서 아무래도 팔과 손이 하는 동작들 그 사진에 그냥 손이 놀고 있는 게 아니라 무슨 동작을 하는지 그런 애들 자주 나오겠고요. Looking at 정도, checking 하면 바로 본다. Facing도 아까 봤었는데 facing 하면은 향해 있다 하시면 되고요. 그런 애들이 나올 거고 또 시선을 본다고 할 때는 examining 이런 표현들도 꼭 알아두셔야 돼요. Examining 하면 보는 거예요. Exam이 뭐 하는 거죠? Exam이 시험이죠. 그래서 examining 하면은 시험 볼 때 어떻게 돼? 잘 봐야 된다고. 그래서 잘 보는 게 examining입니다. Examining. 그래서 이것도 워낙 좋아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냥 사실 사진만은 이 사람이 막 examine 하고 있는지 정말 꼼꼼히 들여다보고 있는지 막 그 사람 마음속은 모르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거기에 향해 있으면 examining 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대충 보는지 뭐 열심히 보는지가 구분이 잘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세 kneeling, 이게 무릎 꿇고 있는 게 되겠습니다. 무릎 한쪽이든 무릎 두 쪽이든 kneeling 하고 있으면 무릎 꿇은 자세. Leaning over 비슷한 느낌이요. Bending over 또 볼까요? Bending over. 그래서 얘가 leaning over 굽힌다, bending over 해도 굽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으로 이 정도 패턴들은 여러분이 파트 일 번 공부하신다면 듣자마자 무슨 의미인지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되는지 아셔야 되는 표현들이 되겠고요. 그 다음 스텝이 진짜 중요한데요. 넘어가 보시면 바로 오답 패턴입니다. 듣기 전에 미리 사진 파악을 해두시고 들으면서도 이제 정답 표현에 좀 기대를 하면서 듣기 전에 먼저 보시고 들으면서 뭘 하시냐, 오답 패턴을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답 패턴 첫 번째는 보이지 않는 동작을 주는 패턴을 좋아합니다. 자, 이 정도 여자를 줘놓고 뭘 해주냐면 She is writing on a notepad. 여자가 writing 하는 중 하면 됩니까? 안 되죠. <laughs> 앞으로 쓸 것 같은데 안 되죠. <laughs> 펜 쥐고 있는데 안 되죠, 안 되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노트북을 staring at, 응시한다, 보고 있다 이런 건 가능하겠죠. Looking at, 어, looking down at a notebook computer, 뭐 staring at the screen, 스크린을 그냥 보고 있다 이런 건 가능할 텐데 뭐는 안 돼요. She's typing on a keyboard. 타이핑 하는 중 이런 애들은 오답으로 버린답니다. Writing on a notepad 아무리 <laughs> 쥐고 있어도 뭐 하면 저 답이겠지만 she's just holding a pen, 쥐고 있다 하면 답이지만 이런 보이지 않는 동작. 근데 기왕이면은 뭐 그럴싸한 거 앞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애들, 그런 애들로 오답 주거나 패턴이 더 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사람이 둘 이상 있을 때는 주체를 안 맞게 아니면 목적어 대상이 안 맞게 주는 거죠. 여기서 지금 손, 손을 잘 봐요. 손이 누구 손이야? 지금 여자 손이죠, 여자 손. 근데 여기서 a man, 남자가 is holding a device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오답이죠. A man is holding 까지는 좋은데 대상이 컵이어야 되는데 컵이 아니라 a man is holding a pen, 펜을 쥐고 있다. Holding a folder, 폴더를 쥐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목적어 자리가 안 맞게 준다는 거죠. 이렇게 특히 이제 그 여자, 남자 섞여서 나와 있었을 때 그런 주체가 안 맞게 주는 거. 그런 걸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A woman is wearing glasses. 여자가 glasses 낀 상태다 이러면 오답인 거죠. A woman is holding a pen. 뭐 여자가 펜을 쥐고 있다 이런 것도 없으니까 어, 목적어 한 부분이 삐끗한 거, holding까지는 그런데 그 다음이 삐끗한 그 오답 하나를 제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잉 추론 해가지고 제가 많이 낚이는 건데요. 이거는 listening 실력을 조금 넘어서 토익 실력인 거죠. 이 정도 줬을 때 지금 이 쇼핑백 카트 들고 있잖아요. 이 여자가 paying for the item, 돈을 내고 있다, 지불을 한다. Woman is buying an item, 사고 있다. Purchasing, 구매하다 이런 거 전부 다 오답이겠습니다. 여자가 구매하고 있으려면 어디서 정답이냐면 이 체크아웃 카운터에서.
그쵸? 그래서 여기서 어 사겠는데? 이, 이 정도 살 각 하고 내가 이거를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아니면 이, 이 여자가 지금 이걸 정리 중이다. 뭐 organizing some products, arranging some products. 제품들을 정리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이 사람이 정리하려나? <laughs> 이런 것도 앞으로 그럴 수 있지 않을까? product는 있는데 그걸 가지고 내가 좀 생각해보면 그렇겠다, 이렇게 듣고 보니까 그럴 수 있겠다 같은 추론을 시키는 오답 함정들을 많이 줍니다. 그런 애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나 이렇게 그냥 쇼핑하고 있는 사람한테 paying for the item, purchasing an item, 제품 구매한다. 이것도 워낙 잘 나오는 오답 패턴으로 기억해 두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수일치. 이 패턴도 정말 여러분 이것만 알아두시면 훨씬 수월하게 오답들 피해 가실 수 있는데, 자, 여기에 한 명 이제 안경을 쓴 여성이 보이거든요. 여기다가 all of the people are wearing glasses 하고 얘기해주면 오답이죠. 뭐라고는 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looking at a computer screen, 또 일을 하고 있고 이런 건 되거든요. 근데 일하면서 노트북 보고 있고, 근데 모든 사람들이 안경을 쓰고 있다는 한 명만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오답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동작도 마찬가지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앉아 있다. 이렇게는 <laughs> 얘기할 수가 없겠죠. 모두가 서 있다. 이것도 안 되고 standing, sitting 간단한 애들이 있기는 있는데 sitting한 사람도 standing한 사람도 있긴 있는데 수가 안 맞는 애들로 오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파트 일 번의 오답은 이런 식으로 이 중에 하나 정도는 꼭 하나 어, 구성을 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오답을 들을 때 어, 이거 이 부분이 틀렸네 라는 트집을 잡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는지 전부 다 알아듣는다기보다 뭐 하나 틀린 부분이 있으면 걔를 제낀다 이런 느낌으로, 버려간다 이런 느낌으로 트집 잡아다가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희 실전 문제 봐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스텝 일은 이 사람이 뭐 하고 있는지 지금 한 사람인 거 바로 눈치채셨으면 자세랑 그리고 이 사람의 주된 동작, 아, 되게 복잡한 작업을 하는 것 같은데 일반적인 묘사 좋아하니까 생각을 하시면서 들어보시면요.
A,
The woman is kneeling to work with a wire.
B,
The woman is plugging in a tool.
C,
The woman is packing supplies into boxes.
D.
The woman is mopping the floor.
네, 여러분 정답 A로 찍었나요? A가 만만치 않았어요. 우리가 뭐도 했어야 되냐? The woman is 여기 한 사람 사진이니까 한 여자가 이건 안 중요하고 다만 kneeling 이 무릎 꿇고 있다라는 것도 뒤에 to work with the wire, 영국에서는 work with the wire 아, 하고 R 발음 버리면서 뭐 전선 같은 거를 어, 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무릎을 꿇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 긴 문장을 근데 다 알아듣기보다 뭘 하시면 훨씬 편하냐. 동작의 틀린 부분, 삐끗한 부분을 역시 동작부터 잘 들으면 돼요. The woman is 말고 plugging 아닌데 하고 자, 그리고 C도 the woman is packing supplies into boxes. Packing 어떻게 하는 거? 짐 싸는 거. 그래서 여러분 짐 쌓여있는 짐도 안 보이죠? 버리시면 됩니다. 참고로 반대로 짐 풀다고 하면은 unpacking 하면 되죠. 그래서 unpacking은 짐 풀고 있는 모습일 텐데 버리시고 여기다가는 게다가 박스도 없었어. 여기 tool은 뭔가 보이는 것 같거든요. 도구. 근데 여기 박스까지 없어버리면 이렇게 틀린 부분이 두 개 이상이 돼버리잖아요. 거의 낚이기가 힘듭니다. 얘는 오답인 게 너무 티가 나버리니까 바로 버리시고 여기 여기도 floor는 있는데 마지막도 mopping the floor 하고 지금 걸레질 하는 중, 이렇게 cleaning the floor 청소하는 중. 절대 말이 안 되는 표현을 버리는 게 훨씬 쉬워요. 그래서 the woman is kneeling to work it with a wire. 이, 부, 이 정답 선택지를 듣고 알아듣는다기보다는 plugging 꽂는 거 아니야. Packing 아니야. Mopping 아니야. 하고 아닌 동작을 알아채는 게 훨씬 쉽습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여러분, 사람 여러 명 있는 거 확인하시면요. 각각 다른 동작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래서 다 확인해 두시면 돼요. 이 사람의 주된 동작, 그리고 역시 원근법상 앞에 있는 사람이 이제 동작과 상태가 크게 보이는데 이 사람의 시선이 뭘 하는지는 잘 안 보이거든요. 보이는 거에 집중하면 돼요. 보이는 거에 집중하시면서 이 사람의 손이 잡, 잡고 있는 요 사물도 잘 확인해 두시고 A, B, C, D 들어보시면요.
A,
An item of luggage has been left in a van.
B,
Water has spilled from a vase.
C,
One of the women is sweeping a room.
D.
A man is waiting at a counter.
네, 여러분 이거를 갖다가 이 저 선택지 답인가? 답인가 싶으면 자꾸 다 그럴싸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 틀렸나? 계속 트집. <laughs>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이걸 잡는 거예요. 그래서 A도 uh, the item of luggage 라고 얘기해가지고 luggage? 그래, 여기 수화물 있는 luggage인가? 근데 has been left in a van. Van에 놓여 있다. Van이 뭔데요? 그럼 우리 큰 트럭 같은 걸 van이라고 불러주죠. 그래서 도저히 사진에 없는 걸 버리는 느낌으로. 자, 여기도 어, vase, 영국에서는 vase가 있다가 아니라 water has spilled. Water가 spilled 된 건 어떻게 된 거니까 어, 쏟아졌다 하니까 버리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사진에 사람이 심지어 쥐고 있거나 보고 있지 않은 사물들도 선택지의 구성이 될 수 있으니까 그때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해두셔야 됩니다. 사진에 사람 말고 주변의 사물들도 나올 수 있다는 걸 듣기 전에 미리 확인해 두시고 One of the women is 여자 둘이 있었으니까 one of the women 걔 중에 한 명은 좋은데 sweeping the room 방을, cleaning the room 마찬가지네. 청소하는 모습 안 보이니까 버리시고요. Man is waiting at a counter. 이런데 자리 카운터라고 하는 거 괜찮죠? 체크아웃 카운터처럼 계산대도 되고 이렇게 사람 접수대 이런 데도 카운터라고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기다리는 모습 정도면은 객관적인 묘사. 근데 여기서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이게 기다리는 거 맞나? 까지 가지 마시고 우리는 van이 없네, spilled, 쏟은 거 없네, sweeping, 청소하는 모습이 없다를 캐치하시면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찾아낸다는 느낌 말고 항상 오답을 버려낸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겠어요. 자, 저희 이렇게 여러분 파트 일 번의 사람 중심 사진 어떻게 풀어야 되나 삼 스텝에 맞춰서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요 스텝만 맞춰 가시면 무조건 파트 일 다 맞힐 수 있습니다. 냅다 듣는 게 아니었죠. 이 연습 더 하고 싶으면요, 해커스 토익 사이트에서 매일 무료 LC 요것도 올라가 있고, 아니 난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겠다 하면은 제 인강을 <laughs> 바로 요 우리 같이 풀었던 지금 문제들이 포함한 더 많은 교재들 육백 플러스 교재 인강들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창도 확인해 보시고요. 무엇보다 이 우리 여름방학 특강 꼭 쫓아가실 거라면, 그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여러분 오늘 구독부터 하시고 파트 일 번은 삼 스텝은 문제 풀어 <laughs> 맞춰서 푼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저희 사진에 사람 없는 거 사물 풍경 중심 사진들 맞춰서 한번 공부해 볼 테니까 연습해 보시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